재밌는 사람. 이 나라 저 나라 막 떠돌고 다니면서 막 어디선가 막 타투해주고 막 말도 안 되는 데서 막 타투하고 막 산속에서 타투하고 뭐 타투샵에서 타투하고 클럽에서 타투하고 작업물에 뭔가가 담겨 있어서 어, 이 사람은 되게 매력 있네라고 생각이 되는 그런 재밌는 사람?
うん。光るこのカメラかわいい。これこれこれ。
좀 어때요? 저는 타투이스트 욱상입니다. Blackwork 기반으로 handpoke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재밌고 힙하다고 생각되는 그런 그림들을 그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이 보기에 어떻게 보면은 유치하기도 하고 낙서 같은 그런 그냥 단순히 제가 재밌는 작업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네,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할 수는 있, 있다고 생각해요. 저도 재밌어서 한 거고, 그리고 이게 정말로 남들이 보기에, 사람들이 보기에 그냥 어, 나도 할 수 있겠네 그러면은 그냥 그냥 하세요. 그냥 해보고 이게 재밌으면은 그냥 계속 하는 거고, 재미없으면은 뭐 그냥 다른 거 하는 거고, 다르게 뭔가가 또 나올 거고, 그거는 그 사람만의 것이고 저는 제만의 것이니까. 예. 그래서 저는 그런 거는 전혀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그냥 진짜로 뭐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처음에 이제 그 우리 타투 스튜디오 놀러 가서 이 친구 작업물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제 좀 며칠 있다가 그냥 디엠 보냈거든요. 작업 받고 싶다고. 그렇게 해서 작업하고 지금 제가 작업을 하고 있네요.
<laughs> 아, 상욱이 오빠는 그림 바이브 자체는 너무 저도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오빠라는 사람을 알고 나니까 그 그림이 더 좋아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어, 생각하고 원하던 그대로 나왔어. 너무 예쁘다.
전혀 아프지도 않고, 어, 그냥 마음에 든다는 말밖에 안 나와요, 지금.
아프긴 아프죠. 그림이랑 돈을 연관 짓고 싶진 않아요. 그러니까 막 좀 주변에서 많이 물어봐요. 뭐 요즘 잘 버냐, 요즘 어떠냐 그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작업이 없건 있건 그냥 제가 그때 그 순간 그림을 그려서 작업하는 게 그냥 그 순간이 좋은 거지, 제가 이거를 돈 벌라고 하는 거는 절대 아니니까 돈은 돈대로 따로 벌고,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거는 그렇게 돈은 돈대로 따로 벌고 진짜 제가 하고 싶은 작업물들 계속 내면서 그걸로 그냥 혼자 재밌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봐줬으면 좋겠죠, 당연히. 그래서 진짜 막 머릿속이 요즘에 터질 것 같아요. 그런 고민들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막 그런 생각도 들면서도 이걸 나눠버리면 뭔가 좀 더 나다운 그림을 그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래서 알바를 한 거예요. 그냥 완전히 나누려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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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보셨는가?
안녕하세요.
카메라가 들어와서 지금 살짝 당황했어 갑자기 뒤에서. 커피 한잔 줄까?
좋죠. 이거 이름이 뭐라고?
엔엠씨알.
엔엠씨알?
엔엠씨알.
시약. 음.
얘는 다 벗겨졌어.
이거 포스팅 하려고 그랬는데 이름을 모르겠어가지고.
네. 보내놨어요.
아, 진짜?
응.
나 어제 스텐실 찍었어.
야 봐봐 봐봐 티 봐봐 티.
음. 이거 팔 거예요?
음.
나 이거 티 살래.
가까이 봐봐. 가운데 안 나왔네?
네.
잘못 찍었네?
아니, 너무 기만해가지고.
잘못 찍었네?
아니, 찍는 거 보니까 그냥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쭉 하고 끝나길래
맞아, 쭉.
아유 전문가인데.
그래서 아 이러면서 이제 핸드폰으로 영상 찍으면서 한 손으로 이렇게 쭉 했더니 여기 안 찍혀가지고.
맞아, 맞아.
<laughs> 저는 타투를 하나의 표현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벽에 그리는 게 갑자기 더 재밌어질 수도 있고, 뭐 갑자기 뭐 무슨 모형을 만드는 게 더 재밌어질 수도 있고,
재밌더라. 근데 형이 아무 때나 와도 된다 그래서.
뭔가 창작적인 활동 중에 있는 하나의 표현 방식이라고만 생각을 해서
진짜 아무 때나 왔죠. 어, 눈탱이 맞고 왔더라고.
재밌는 거는 재밌는 건 재밌는 거죠. 그냥 머리에서 계속해서 폭발이 일어나는 그런 창작 활동? 그냥 막 계속 생각이 나고, 어, 이거 하면 재밌겠다, 저거 하면 재밌겠다. 그러니까 막 이거 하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막 이렇게 혼자 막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 거를 실현하는 행위, 그러니까 막 머릿속에서 터져서 부터 그거를 행동으로 옮겨서 결과물을 보는 것, 이 전부가 재밌는 것 같아요. 그냥. 네. 오케이, 올려봐. 음, 시작을 해보자. 이 친구한테는 이제 좀 되게 많은 좋은 추억들을 만들어 주고 싶어가지고, 왜냐면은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인데 이제 고등학교 때 같이 음악을 하다가 보니까 이제 저는 어쩔 수 없이 대학교를 가고 뭐 이렇게 그림 쪽으로 빠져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친구는 지금 혼자 꿋꿋이 잘 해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뭔가 이런 좋은 경험과 추억을 이 친구한테 만들어주고 싶어가지고 같이 막 야 우리 어디 가서 뭐 타투나 할래 해가지고 하는 경우가 많죠. 친구 팔에 있는 타투가 전부 이제 일단은 제가 다 작업을 예전에 했던 것들이고, 머신으로 했던 거랑 막 핸드포크로 했던 거랑 옛날에 전통적인 거 했던 거랑 막 이것저것 다 있어요. 이 친구한테는 진짜 거의 뭐 제 역사책 같은 느낌? <laughs> 멋있는 사람은 되고 싶지 않아요. 진짜 그냥, 그냥 그렇게 그냥 혼자 막, 막, 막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그냥 그게 재밌어서 하고, 그거를 봐주는 사람들이 그냥 저 사람 재밌네 이렇게 생각하는 정도의 그냥 그저 그런 사람? 네, 그렇게 남고 싶어요. 저는 타투이스트 욱상이고 재밌게 살려고 하는 사람입니다.